에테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지속적으로 거의 한 2주일 동안 조정이 나와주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는 상태일 텐데요. 그래서 실제로 매도를 많이 하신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을 지켜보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가격을 떨어뜨리는 이런 조정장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그리고 물량을 확보해 나가는 전략을 세워야 될 텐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야 이후에 나오는 반등장에서 강세장에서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투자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이 투자 전략만큼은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 시장에 조정이 나와주고 하락이 계속되는 이유부터 확인을 해봐야겠죠. 미국 시장은요, 우리나라 시장과는 다르게 10월 1일부터, 그러니까 이제 얼마 안 남은 10월 1일부터 미국의 회계 연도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새로운 예산안으로 미국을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법안들이 계속해서 나와줄 수가 있고, 그 예산으로 미국 정부를 꾸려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10월 1일까지 미국의 예산안이 전부 통과가 돼야 결과적으로는 셧다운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셧다운은 예산안이 결정되지 않아서 미국 정부가 활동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부가 활동을 안 한다라는 건 굉장히 큰 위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이 셧다운에 대한 불안감으로 인해서 불안 매물들이, 매도 물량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이 암호화폐 시장 관련해서는 더욱더 큰 악재가 있었는데요. 바로 현재 아까 말씀드렸던 30일까지 예산안을 통과시키지 않으면 셧다운이 현실화가 되고, 셧다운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9월 30일까지 예산안에 대해서 서로 민주당과 공화당이 전부 이제 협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건데, 현재 이 트럼프의 이제 당이죠. 공화당에서 원래는 이 9월 30일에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 관련해서 마크업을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이 마크업이란 무엇이냐? 이러한 이러한 법안이 있으니까 이거 본회의에서 투표해 주세요 라고 상정을 하는, 올리는, 기한을 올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암호화폐 관련해서 그거를 마크업을 하려고 했는데, 현재 기존에 있던 예산도 현재 통과되지 않고 셧다운 위기가 왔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 관련해서는 더욱더 시간이 미뤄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셧다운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이 원래는 마크업이 될 예정이었는데 그런 것들이 통과되지 않게 되면서 불안감 때문에 시장이 조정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당장에 이 얘기만 들었을 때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야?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시장 더 조정 나와주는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매도해서 탈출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오히려 이거를 기회로 삼아야 되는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0월 1일은 매년 있는 연례 행사입니다. 즉 9월은 전통적으로 약세가 잦은 시기죠. 이때 회계연도가 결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현재 나온 13%의 조정은요, 과거와 비교하면 이례적이지가 않습니다. 즉 일상적인 건강한 조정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전통적으로 약세가 지속되는 9월, 그러니까 가격이 싸지면 싸지는 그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매수해서 물량을 확보해 나가면 이후에 나오는 연내 총 0.75% 인하 예정되어 있고요. 글로벌 M2 유동성 증가, S&P 사상 최고치 경신, 금 가격 반등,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대규모 투자 정책에 맞물리면서 위험자산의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커지고 그로 인해 나오는 상승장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모아놨던 물량들을 익절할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나오는 단기 조정에 겁먹고 패닉 매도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고, 오히려 이걸 역이용해서 매수하는 전략을 가져가게 된다면 결국 앞으로 나오는 강세장, 상승장에서 웃는 건 구독자분들이 되실 겁니다. 제가 실제로 이러한 분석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많이 드리면서 많은 종목들로 익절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가장 최근에는 제가 아반티스 종목, 제가 딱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후에 나오는 이러한 상승 흐름을 실제로 보여주게 됐죠. 실제로 이 아반티스 종목 저번 라이브 방송 잠깐 살펴보시면,
지금 현재 시각 9월 17일 오후 7시 2분 이렇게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시간만큼 오늘의 이 새벽 시간을 잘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좀 기대되는 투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만 특별히 이 시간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채팅창을 보니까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떤 종목이 좀 좋을까요? 라는 식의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한 종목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아반티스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제가 지미 지난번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유해드린 바가 있죠. 보통 지금 다른 종목들 예를 들어 대장 종목이 뭐 리플 이런 것들 이미 선반영이 됐습니다. 이 가격 반영이 다 되면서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 아반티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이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의 차트를 보셔도요. 지금 이 보시면 9월 17일 오전 오후 7시죠. 오후 7시 기준으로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 이런 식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 동반하면서 같이 터져줬죠. 그리고 이 고점, 그러니까 상장 이후에 슈팅 나왔던 그리고 조정을 계속 받았던 이 고점을 쭉 선으로 이어보면요. 계속 동일하게 저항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지점을 어떻게 지금 현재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됐죠. 즉 추세 전환이 예상되는 종목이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이번 금리 인하의 가장 큰 수혜 종목은 이 아반티스 종목이 아닐까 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아반티스 종목도 결국에 이러한 상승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요, 먼저 시장을 분석을 했고 그리고 이내에 들어오는 이러한 거래량을 유심히 지켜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공유받으신 구독자분들 정말 축하드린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아반티스 다음으로 강력한 신호가 등장한 종목도 하나 발굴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바로 지금 보이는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파란색 화살표가 하나 등장을 했죠. 이게 무슨 화살표냐? 바로 매수 시그널입니다. 이거를 대표적으로 리플 종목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 이 신호가 보이실 겁니다. 이게 실제 세력들이 사용하고 있는 매수 매도 사인이죠. 그래서 이 리플 종목 단순하게 파란색일 때 매수에 들어가서 빨간색일 때 매도, 파란색 매수, 빨간색 매도, 파란색 매수, 빨간색 매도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해볼 수 있었고, 이 지표를 사용했기 때문에 리플 종목으로 꾸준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빨간 라인, 즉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종목은 추후에 매수 사인이 나오면 그때 들어가 볼 생각이고요. 중요한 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이 현재 매수 시그널이 나온 대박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최근 가격 흐름 어땠어요? 오히려 바닥권을 조금 이렇게 다져주면서 약간의 조정이 나왔지만 하방을 잘 버텨주는 모습, 즉 바닥을 잘 다진 모습입니다. 그런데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크게 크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 말 뜻은 결국 세력들이 조용히 몰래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런 물량 매집이 끝나 본격적으로 우상향을 만들려는 계획인 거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실제로 거액을 주고 세력들이 사용하는 지표를 사온 것이기 때문에 이 시그널이 나오자 매수 사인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아반티스 다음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단 내 영상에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지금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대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지금 보고 있는 영상 밑에 이런 식으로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이라고 하면서 이 파란색 글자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요, 모바일로는 이렇게 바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수 있게, 그리고 컴퓨터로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문조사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면 인증 완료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참여해 주신 그분들은 내 구독자분들이다 라고 판단하에 지금 이 매수 시그널이 나온 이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문자로 알려드릴 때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도움을 받아갈 수 있는 이러한 정보들과 심지어 여기 보이시면 손절가까지도 같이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저 역시 신이 아니고 시장에 100%라는 건 없기 때문에 투자할 때 많이 불안해하시는 구독자분들의 리스크를 줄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자 받으시고 실제로 도움받아가신 구독자분들이 고맙다고 연락 정말 많이 주시고 계신데 일일이 다 답장 못해드린 점 죄송하고, 여러분들이 꼭 지금 현재 강력한 우상향 흐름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하는 이 종목 받아가셔서 행복한 투자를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이 종목에도 지표를 통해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종목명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지표를 적용한 이후 정보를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지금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에 대한 진단도 한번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모든 내용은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100% 무료로 진행하는 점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